자, 이번에는요, 컬렉션 초기화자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컬렉션으로 자, 하나 초기화 시켜주는 걸 사용하기 위해서 자, public한 클래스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는 자, Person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죠. 자, Person 클래스는 prop 탭 탭 눌러서 string 형식의 이름을 갖게 한번 이제 이름이란 속성 하나만 두고요. 자, 그럼 여기서 저 이제 그 컬렉션을 한꺼번에 여러 개의 멤버들을 초기화시켜 주고자 한다. 그러면 list generic 클래스를 사용해서 list 컨트롤 점 자, list of 자, 이제 person 타입을 반환시켜 주는 컨트롤 점 엔터 쳐서 system collection generic 만들고요. person 클래스의 instance인 people을 만들고요. new 괄호를 닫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 자, 괄호는 여기서 이제 생략, 이제 넣어도 되고 생략해도 되고요. 그러고 나서 바로 중괄호 열고 닫고로 컬렉션을 초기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 컨트롤 스페이스 찍어보면 이제 스페이스 찍고 이제 people 개체는 list of t에는 person의 instance를 여러 개 바로 여기서 바로 선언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컬렉션 초기화자라고 하는데요. 자, new person 클래스 instance로 만들고요. 역시 person 클래스에는 멤버를 지정해 줄 수 있는데 딱 하나 있죠. name 하나만 있으니까 이름은 홍길동 하나 있고요. 이거를 컨트롤 C V C V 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만들고 마지막 콤마 빼고요. 이렇게 이제 홍길동, 백두산, 임꺽정 이렇게 세 개의 값을 한꺼번에 people 개체에다가 초기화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이제 편리하게 요거를 이제 따로따로 해도 되는데 따로따로 하는 이제 예제는 뭐 이번 시간에 보여드리지 않고요. 그래서 그 이제 list of t 세 개의 데이터를 한꺼번에 초기화시켜 주고 싶다. 그래서 people 개체 이제 person을 세 개짜리 person 세 개짜리 people 개체를 하나 만들어 주는데요. 이런 걸 이제 뭐라고 하냐면 컬렉션 이니셜라이저를 사용하여 개체 여러 개를 한꺼번에 초기화시켜 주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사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people 개체는 총 3개가 있기 때문에 for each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 name은 peo name은 people에서 자, people에서 하나씩 people에서 Person 소문자를 하나씩 읽어다가요. 자, C 더블 탭 탭 눌러서 person.name을 출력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홍길동, 백두산, 임꺽정이 출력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총 name을 3개, 물론 이제 age 값을 더 넣어놓고 나이, 뭐뭐뭐, address, phone number 이렇게 넣어줘도 되는데요. 지금은 요 모양만 살펴보기 위해서 이제 people이라는 이름의 개체를 person 3개를 한꺼번에 people에다가 담아놓고자 한다. 그러면 list of person 타입으로 해서 이렇게 한꺼번에 컬렉션 여러 개를 초기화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에 대해서 익숙해지셔야 되겠죠. 자, people이라는 이름의 이제 개체에다가 홍길동 개체, 백두산 개체, 임꺽정 개체 넣어놓고 이제 이름만 출력을 해본 겁니다. 나중에 이름만 출력하려면 당연히 string형 배열을 사용하면 되겠지만 이제 나중에 여기에 이름 말고 또 다른 이제 속성들이 필요하면 여기에다가 또 다른 속성들을 계속해서 추가를 시켜 나가면서 개체를 여러 개의 개체인 즉 컬렉션을 초기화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양을 뭐라고 한다? 컬렉션 이니셜라이저라고 합니다.